내 몸은 뭘 안 먹어야 하나?
건강식인 줄, 사실은 칼로리 폭탄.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철 체중 증가와 관련하여 의외로 칼로리 폭탄이 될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가을에는 살이 더 찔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나요? 이는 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온도 변화가 영향을 줍니다. 날씨가 선선해지면 체온 유지를 위해 신체가 에너지를 더 필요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식욕이 증가하게 됩니다. 특히 탄수화물과 지방이 많이 든 음식을 찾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기 위한 본능적인 반응입니다. 또한 가을은 수확의 계절로 다양한 식재료가 풍부한 시기입니다. 과일과 곡물, 고구마, 밤 등 열량이 높은 음식들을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죠. 가을에 섭취한 과도한 열량은 운동량이 줄어들기 쉬운 겨울로 이어지며 체지방으로 저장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햇빛 감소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을이 되면 일조량이 줄어들어 세로토닌과 같은 호르몬의 분비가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 기분이 우울해지거나 스트레스를 받기 쉬운데 이를 보상하기 위해 음식을 더 많이 먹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체중 조절을 하려면 음식 섭취도 주의해야 하는데요. 칼로리가 의외로 높은 음식 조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1. 아보카도와 견과류. 아보카도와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섬유질이 풍부해 슈퍼푸드로 불립니다. 하지만 두 가지를 함께 먹으면 고칼로리 음식이 됩니다. 아보카도 한 개에 약 200, 300kcal가 들어있으며 여기에 한 줌의 견과류를 추가하면 총 칼로리가 400kcal 이상이 됩니다. 간식이나 가벼운 식사로는 괜찮지만 칼로리를 염두에 두지 않으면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2. 올리브 오일 드레싱과 리코타 치즈 샐러드. 샐러드의 경우 일반적으로 건강식으로 분류되지만 드레싱과 토핑에 따라 칼로리가 급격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올리브 오일은 몸에 좋은 단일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지만 한 스푼에 약 120kcal로 고칼로리 식품입니다. 리코타 치즈 역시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에 좋지만 지방 함량이 높습니다. 샐러드에 올리브 오일 드레싱과 리코타 치즈를 먹으면 한 접시에 500kcal 이상이 되어 의외로 칼로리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3. 통곡물빵, 아보카도, 연어. 통곡물빵은 흰빵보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섬유질이 많아 건강한 선택이지만 아보카도와 연어가 함께 먹으면 고칼로리 음식이 됩니다. 아보카도와 연어 모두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지만 두 재료가 조합되면 60만 800kcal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샌드위치를 가벼운 식사로 생각하고 다른 음식을 추가로 먹으면 쉽게 과다한 칼로리 섭취로 이어집니다. 4. 구운 마늘과 삼겹살. 삼겹살은 고기 특유의 풍미와 쫄깃한 식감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는 음식이지만 그 자체로 고지방, 고칼로리 음식입니다.
구운 마늘 역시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는 알리신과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삼겹살과 구운 마늘을 함께 먹으면 두 음식이 서로의 맛을 돋우어줘 쉽게 양을 많이 먹게 됩니다. 특히 삼겹살의 지방이 구운 마늘의 소화 과정을 느리게 해 포만감을 느끼기 어려워지고 칼로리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사실 가을에 살이 찌는 건 계절의 변화에 따른 자연스러운 신체 반응입니다. 하지만 건강과 체중 감량 목표가 있다면 의외로 살이 찔 수 있는 음식 섭취를 줄이고 활동량을 늘려서 건강을 잘 유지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 제공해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